안녕, 젬마입니다. 지금 제가 와 있는 이곳은 H&M 매장입니다. 저희 집에서 운전하고 30분 정도 걸리거든요. 가까운 H&M 매장도 있지만 더 큰 매장을 찾아왔어요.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 가을 신상이 나왔다고 해서 구경도 할 겸 입어보기도 하고 여러분들께 또 소개도 해드릴 겸 입어보고 예쁜 게 있으면 구매할 예정이에요. 그럼 얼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쓱 훑어보면 절대 예쁜 옷을 찾을 수 없어요. 매의 눈으로 열심히 스캔했습니다. 첫 번째 룩은 가을마다 돌아오는 preppy 스타일로 연출했어요. 니트 베스트와 셔츠를 안에 매치해서 단정해 보이면서도 체크 스커트로 귀여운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니트 베스트는 적당한 두께감의 넉넉한 핏이에요. 보풀하기 걱정이 크게 없는 소재입니다. 안에 매치한 셔츠는 기장이 적당히 길고 얇아서 니트 안에 스타일링하기 좋아요. 체크 무늬가 과하지 않게 예쁘게 들어간 스커트예요. 가을에 니트와 매치해서 입기 좋아 보이더라고요. 위에 varsity 자켓을 같이 매치해봤어요. 두꺼운 편이라 늦가을까지 입기 좋습니다. 아이보리 컬러에 과하지 않은 디테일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자켓 안감 디테일이 들어가서 피부에 자극이 크게 없어요. medium을 착용했는데 기장감도 너무 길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이번 룩은 그레이 tone on tone으로 힙하게 연출해봤어요. parachute 팬츠가 특히 마음에 들었는데 편하기도 하고 소재가 너무 얇지 않고 통이 넓어서 힙한 분위기 연출하기 좋더라고요. 허리와 밑단에 drawstring 디테일이 있습니다. 엄청 loose한 fit이라 baggy fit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사이즈 추천합니다. 다음 top은 니트 소재이고 달라붙는 fit입니다. 소매가 길고 square shape으로 파인 넥라인이 feminine한 느낌을 주는 top이에요. 특히 쿨한 느낌을 주는 그레이 톤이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긴 crop 기장이라 카고 팬츠랑 매치해도 잘 어울리고 지금 같은 날씨에 daily로 입기 좋아 보이더라고요.
위에 leather 패딩 베스트와 같이 매치해봤어요. 이 베스트는 자라 느낌이 많이 나는데 leather quality가 좋아서 일단 놀랐고 사이즈가 small밖에 남은 게 없어서 아쉬웠지만 한 사이즈 up해서 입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더라고요. 두께가 있는 편이고 안감도 있어서 따뜻했어요. crop 기장이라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하기 좋습니다. 가을에 빠질 수 없는 must템, 오버사이즈 블레이저를 입어봤습니다. 기장이 꽤 긴 편이라 엉덩이 밑으로 내려오고 소매도 긴 편이에요. 이것도 자라 느낌이 많이 나는 블레이저입니다. 평소 H&M quality라고 하기에 매우 좋은 퀄의 소재이고 one button으로 깔끔하게 떨어지는 넉넉한 fit입니다. 바지는 컬러가 마음에 들어서 입어봤는데 엄청 편하고 fit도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wash가 정말 예뻤어요. baggy fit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좋아하실 적당한 straight fit이에요. 다음은 차가운 도시여자 느낌이 나는 leather 셔츠입니다. 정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 크게 착용해서 자켓 느낌 나게 연출하면 더 예쁘더라고요. 소재가 너무 얇지 않아서 좋았고 무엇보다 너무 번들거리는 가죽 느낌이 아니라 더 좋았습니다. 가격 대비 괜찮은 아이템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한 사이즈 up해서 착용했는데 이 up해서 더 loose한 느낌으로 가져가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착용한 데님 팬츠는 요즘 유행하는 인디고 컬러입니다. 일자로 떨어지는 깔끔한 fit이에요. 기장이 긴 편이고 가을 daily로 착용하기 좋아 보이더라고요. 안에 inner로 매치한 top인데 셔링 디테일이 unique해서 이런 기본 top 사두면 뭐 입을지 고민될 때 꺼내 입기 좋잖아요. 너무 짧지 않은 기장이라 안에 포인트로 매치하기 좋은 top입니다.
밋밋한 기본 니트가 지겨우신 분들 이렇게 distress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니트 시도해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스타일도 챙기고 가릴 곳은 가려주고 안에 나시 또는 긴팔이랑 매치해서 입기에도 좋아요. 같이 매치한 바지는 데님 parachute 팬츠입니다. 우선 parachute 팬츠가 데님 소재라는 부분이 신선하고 엄청 loose한 fit이에요. 허리단 뒷면에 hidden banding 처리가 되어 있어서 입었을 때 엄청 편했어요. Y2K 감성 좋아하시는 분들 추천입니다. 시크한 느낌의 자켓이 포인트인 룩입니다. 코팅 처리된 distress 스타일 자켓이고요. 물 빠진 듯해 보이는 그레이 컬러입니다. 지퍼 디테일로 가격 대비 고급스러워 보이는 자켓이에요. 오버사이즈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넉넉하게 나온 fit이라 정 사이즈 추천합니다. 같이 매치한 high waist wide twill 팬츠입니다. 기본 중에 기본인 fit과 디자인이라서 가을에 daily로 착용하기 좋은 팬츠입니다. 이번에 캐주얼한 무드로 입어봤어요. 보스톤 그래픽이 크게 들어간 맨투맨입니다. 사이즈가 엄청 크게 나왔어요. 저는 보통 상의는 medium을 착용하는데 이 맨투맨은 2 사이즈 down 가능입니다. 이게 남자 옷이 아닌가 의심될 정도로 크게 나왔으니 주의하세요. 안에 셔츠를 layered해서 착용했습니다. 다음은 맨투맨 안에 같이 매치한 셔츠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fit은 아니지만 스트라이프 printing이 예뻐서 가을에 inner로 layered하면 좋을 것 같아요. 허리 부분이 많이 들어간 거 보이시죠? 소재가 얇은 편이고 기장도 적당한 편이에요. 다음은 같이 매치한 데님 스커트입니다. fit은 정직하게 일자로 떨어지는 fit이고 미디와 맥시 그 어디 중간쯤 떨어지는 기장입니다. stretch가 되지 않는 데님이고 뒷면에 길게 슬릿이 들어가 있어서 움직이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
H&M 입어보기를 하고 그중 제일 마음에 들었던 제품들을 구매해서 돌아왔습니다. 우선 정말 오랜만에 H&M 매장에 방문했는데 예쁜 옷들이 많아서 놀랐어요. 제가 H&M 매장을 마지막에 방문했을 때는 좀 예쁜 옷들이 없어서 실망을 많이 하고 돌아왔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또 괜찮은 옷들이 있어서 구매를 했고, 저는 진짜 오랜만에 <laughs> 옷을 너무 많이 입어봤더니 조금 어질어질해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